3일 단 3일 만이었습니다. 벤쿠버 홈경기장 4만여 석 이상의 좌석이 불이 붙듯 팔려나갔습니다. 그 중심엔 단 한 사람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입니다. 기자, MLS 전체에서 이런 티켓 판매 속도는 거의 전례가 없습니다. 벤쿠버 홈팬들도 우리가 아니라 손흥민을 보러 가는 것 같다며 웃고 있습니다. 벤쿠버 팬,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경기장 근처 숙소도 벌써 다 찼어요. 손흥민이 온다는 소식이 이렇게 큰 일인지 몰랐어요. 손흥민이 LAFC 유니폼을 입은 이후 MLS의 모든 지형이 바뀌었습니다. 단순히 경기력만이 아닙니다. 그는 문화를 그리고 리그의 무게를 바꾸고 있습니다. 해설위원, LAFC는 이미 스타 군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오면서 팀의 중심축이 바뀌었죠. 그는 경기뿐 아니라 리그 전체를 끌어올리는 존재가 됐습니다. 벤쿠버 구단 공식 SNS는 이미 폭주 중입니다. 손흥민 효과, Son Heung-min Effect 라는 단어가 북미 전역을 휩쓸고 있습니다. 경기 전부터 전설이 쓰이고 있습니다. LAFC 팬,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경기장이 진동합니다. 그의 드리블, 그의 시선, 그의 패스, 그냥 축구가 아니라 예술이에요. 손흥민은 말이 적습니다. 하지만 경기로 말합니다. 지난 라운드 1골 1도움으로 LAFC를 8강에 올려놓았죠. 그리고 이제 벤쿠버 원정에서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설위원, 벤쿠버는 홈에서 강한 팀입니다. 그러나 상대가 손흥민이라는 순간 모든 전략이 바뀝니다. 그를 막는 건 단순한 수비가 아니라 전략 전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는 한국에서도 유럽에서도 이제는 미국에서도 리더로 불립니다. 선수들은 그를 따라 뛰고 팬들은 그의 표정 하나에 숨을 멈춥니다. 벤쿠버 어린 팬, 오늘 경기장에서 손흥민 선수를 볼 수 있다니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날이에요. 그가 걷는 길은 단순한 축구의 기록이 아닙니다. 영향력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지금 벤쿠버의 하늘 아래 또 하나의 전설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해설위원, 손흥민은 언제나 기록보다 순간을 남깁니다. 사람들은 그의 슛을 기억하고 그의 웃음을 기억하죠. 그게 바로 손흥민의 축구입니다. 이제 벤쿠버의 밤이 다가옵니다. 8강의 벽은 높지만 손흥민은 또 한 번 그 벽을 넘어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다음 한 발, 그것이 MLS의 미래를 결정할지도 모릅니다. 손흥민의 시대, 그 중심에서 지금 새로운 역사가 쓰이고 있습니다.